옷에 새겨진 십자가. 1989년 5월 봄, 평양의 한 호텔에 묵었다. 호텔에 청소하는 아주머니들이 있었는데 서로 감시하려는 목적으로 두 명씩 짝을 이루어 일을 했다. 나는 그들에게 대화거리라도 만들어 전도할 요량으로 일부러 옷을 세탁하도록 맡겼다. 두꺼운 희색 철제 옷걸이에 달린 와이셔츠를 가져왔는데 셔츠에 풀을 잔뜩 먹여 옷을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는 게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었다. 옷을 뒤적거리며 이리저리 살펴보는데 셔츠 목 부분의 상표에 원래 상표 형태가 아닌 무언가 다른 표식이 있었다. 자세히 보니 누군가가 정성스럽게 바느질로 십자가 표시를 새겨 넣었다. 희색빛 실로 정성스레 한 땀 한 땀 바느질한 십자가 모양이었다. 정십자가가 아니고 분명한 한 부분이 긴 십자가였다. 다른 옷들도 확인해 보니 똑같은 표시가 있었다. 십자가 모양이 셔츠마다 세탁을 맡긴 옷에는 모두 어딘가에 표시되어 있었다. 그 순간 내 온 몸이 전율에 휩싸였다. 도대체 누구란 말인가? 누가 이렇게 버젓이 십자가 모양을 북한을 방문한 손님의 옷에 새겨 넣는 대담한 행동을 했단 말인가? 나는 이런 대담한 행동을 한 장본인을 찾으려 수소문을 해보았지만 결국은 찾을 수 없었다. 그 후 북한을 방문한 호주 기독인을 만났다. 그도 혹시 나와 같은 경험을 했는지 궁금해 그가 세탁소에 맡겼다는 옷을 보여달라고 해서 유심히 살펴보았다.
그의 옷은 확인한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내 옷과 같은 표시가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 북한을 방문한 믿지 않는 외국인들에게도 호텔에서 세탁을 맡긴 옷에 특별한 점이 없었는지 물었다. 그들은 한결같이 세탁한 옷이 별로였다고 불평을 떨어놓았다. 북한에서는 풀을 많이 먹이는 것이 최상의 서비스이지만 외국인들에게는 도리어 불편하게만 느껴졌던 것이다. 나는 혹시 다른 이상한 점이 없었느냐고 꼬치꼬치 깨 물었다. 그러나 그들은 옷걸이가 너무 두꺼웠다거나 다른 이야기만 했다. 혹시 옷에 무슨 표시 같은 거 없었어? 마음이 급해진 나는 단도직입적으로 그들에게 물어봤다. 그들이 대답은 NO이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십자가 표시를 새겨 넣지 않는 것이다. 북한을 방문한 낯선 이의 옷에다 십자가를 한 땀 한 땀 새겨 넣으며 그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살고 있어요. 로마 제국의 박해를 받던 그리스도인들이 물고기를 암호처럼 그리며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을 알렸던 것처럼 이 사람들은 옷에 십자가를 새겨 넣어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을 알리고 있는 것이다. 한 땀 한 땀 새겨진 십자가에 그들의 절박함이 묻어나는 듯 했다. 이것은 마치 갇힌 자의 구조 신호와 같이 느껴졌다. 이제 당장 목숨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풍전등화와 같은 절박한 상황 속에서 온 힘을 다해 마지막 구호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예수쟁이들이에요. 우리가 살아있어요. 우리가 여기 있어요. 우리 좀 도와주세요. 하는 메시지로 들려졌다.